우리 아이는 한번 방에 들어가면 오래 앉아 있어요. 저렇게 알아서 잘하는데 잔소리할 게 있나요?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에?
앉아만 있는다고 아이 영어 실력이 좋아지나요? 하루에 딱 삼십 분 학습 앱에서 자동으로 손쉽게 아이들의 절대 베프 영어의 시작 초통영. 초등학교에서 통하는 영어 초통영.
아이 영어 실력은 엄마의 정보력이지. 맘카페 가입하고 인사하고 글쓰기. 에? 블로그 이웃 추가하고 글 읽기. 어, 짜증나.
엄마만 열심히 한다고 아이 영어 실력이 좋아지나요? 하루에 딱 삼십 분 학습 앱에서 자동으로 손쉽게 아이들의 절대 베프 영어의 시작 초통영. 초등학교에서 통하는 영어 초통영.